가고 있어요. 맞아요. 사람 다친 데를 가고 있네 지금. 우와, 여기는 근데 어, 어, 얘는 누구예요? 얘는 누구예요?
캣!
응?
캣! 캣!
아, 선생님은 잘 모르겠는데 친구들은 다 아는구나. 캣?
예.
와, 캣은 지금 어디를 가고 있을까? 여기, 어?
춘단다! 춘단지!
중장비체 차예요? <laughs> 야, 여기 선생님이 미리 우리 친구들 로이, 뭐 테디, 또 여기 홀리 여러 가지 자동차를 미리 오려놓으셨어요.
아. 원래 소리.
여기 친구들이 길 위에다가 자동차를 풀로 여기 멋지게 풀칠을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길을 꾸며줄 거예요. 먼저 홀리도 꾸며주고 로이도 꾸며주고 여러 가지 자동차를 꾸며주세요. 꾸며준 다음에 여기 보니까 와, 크레파스가 자동차 모양 크레파스예요. 어, 이런 크레파스 봤어요, 친구들?
네.
자동차 모양 크레파스예요. 자동차 모양 크레파스로 이 길 위에 우리 친구들이 놀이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빵빵 갑니다.
가세요. 가져요. 아, 아, 아.
어? 어? 이렇게 지금 지나가다가 어? 여기 계란판으로 만든 터널도 보이네, 터널. 와, 우리 친구들 터널 속 지나가 봤어요? 아빠 엄마 차 타고?
네.
어, 이렇게 터널도 지나가고, 어? 신호등을 만난다. 자동차가 여기 가다가 신호등을 딱 만났어요. 어? 신호등 만났는데 빨간불일 때 자동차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
멈춰! 맞아, 멈춰야 되죠. 그러면 초록불일 때는 갈 수 있어요?
네.
아, 초록불일 때는? 자, 초록불일 때는 갑니다. 뻥뻥. 어? 근데 가다가 보니까 노란불이 들어왔어. 노란불. 노란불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가야 돼요?
맞아.
아, 기다려야 돼요. 멈춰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친구들 이렇게 이제 자동차 놀이 재밌게 할 수 있게 우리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제 풀하고 자동차 모양 주세요. 자, 우리 도영이하고 재윤이도요. 우와, 여기 뭐 자동차가 꽉 찬데 주차장 같네. 여기에도 붙여줘 보세요, 재윤이가. 우리 도영이도 해볼까? 도영이도 이렇게 해서 풀칠 한번 해볼까?
네, 이거 안 돼요.
도영이도 풀칠 해보고. 자, 여기도 재윤이 여기도 해보세요.
네, 이거 안 돼요. 여기 된 거예요.
어, 다 했어요, 이제. 자, 풀칠 다 했나요?
여기 됐어요.
친구들? 어, 풀칠 다 한 친구는 선생님한테 풀 여기다 쏙 넣어주세요. 풀 쏙 넣어주세요. 출발했어요? 자, 뻥뻥 또 가세요. 도영이도 가고. 뻥뻥뻥.
어, 아야야야.
빵빵.
어, 어, 그래, 바꿨다.
지연이는 저쪽으로 갈까? 또? 띠띠빵빵.
어, 소리다.
띠띠빵빵. 재윤이는 이쪽으로 가고 터널 통과해보자. 채영이랑 뻥뻥. 뻥뻥뻥뻥. 우요, 터널 속도 들어가네. 뻥.
아니야.
뿡뿡. 이야.
다 썼어요.
아, 다 쳤어요. 어, 자동차끼리 잘못하다가 신호 안 지키면 사고도 나네. 쾅 하고 부딪혀 보세요, 한번.
아야야야.
쾅. 자, 빨간불일 때는 멈춰. 어, 조심하고.
아야, 아야.
기현이도 저쪽에 갔다 와. 빵빵 하고 저쪽에 갔다 와봐.
안돼.
선생님이랑.
안 보여.
저쪽에 한번 갔다 와봐. 뿡뿡하고 자동차로 뿡뿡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멍멍.
주저리 여덟 둘 떨어졌어요.
네. 이렇게 뿡뿡뿡뿡 하고.
떨어졌어요.
어. 빵빵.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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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윤이 와보세요.
엄마 저번에
재윤이. 재윤이 와보세요. 선생님 주고 재윤이 가서 이거 갈고 와.